삼 번 부대, 이 번, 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
我不会让你看到我所有的实力。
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, 오 번 부대, 사 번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, 삼 번 부대,
在哪儿呢？
일 번, 이 번, 일 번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
要走吗？要走吗？
多给点酬劳吧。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.
在哪儿呢？